쭈글쭈글 피부주름 너무 고민되시죠? 피부의 재생 능력, 즉 내 피부가 스스로 튼튼해지는 피부 장벽만 잘 다져 놓으셔도 노화 걱정은 싹 사라지겠죠. 안녕하세요. daily miracle입니다. 노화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콜라겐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직접적으로 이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히알루론산을 망가뜨리는 일이 있을까요? 자연적으로 몸속에서 이제 스스로 줄어들기는 해도 직접 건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진피층은 이 피부 장벽이라는 튼튼한 보호막 아래 깊숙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피부장벽, 피부 대문이 줄줄줄 새버리면 아무리 먹고 바르고 시술하고 이래도 내 진피층 콜라겐도 줄줄줄 새나간다는 사실. 이 피부 장벽은 어떻게 위협을 받고 있을까요? 세안제, 클렌징, 필링제는 이 표피의 건강한 각질층마저도 녹여냅니다. 각질층은 지방으로도 이루어져 있어요. 사우나, 건조한 실내, 급격한 온도 차이 등등도 이 피부 장벽을 망가뜨리고 있고요. 저랑 같이 하는 천연팩에 사용하는 유제품 속에도 락틱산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천연팩 재료인 과일이라든지 곡물 이런 데에도 천연 과일산이 들어있습니다. 이것들은 피부 각질을 벗겨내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제가 주 2회 주기를 꼭 지키시라는 거예요. 너무 자주 하면 건강한 피부마저도 손상이 되거든요. 또한 식초 세안, 베이킹소다 팩, 이것들이 아무리 묵은 기미를 벗겨낸다고 해도 양이 많거나 횟수가 많거나 시간이 조금만 과해도 피부 장벽이 아예 녹아져 버리는 거예요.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기미세포인 멜라노좀도요, 이 피부 속에서는 검은색이 아니에요. 피부 겉으로 이 표피층으로 차차 올라오면서 산화되는 과정에서 이 검은색을 이제 띠게 되는 거죠. 또 재생주기로 알고 있는 이 턴오버 주기도 피부 저 밑에 기저층에서 생성된 세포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케라틴을 흡수하면서 이 표피층에서 각질로 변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새살이 올라오는 과정, 즉 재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피부 장벽만 튼튼하게 해주어도 우리 피부는 스스로 건강해지면서 기미, 재생, 수분, 주름 이런 것들이 훨씬 좋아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짠, 여러분께 이렇게 피부 장벽 전용 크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브베이스 필라핑고신 베리어 크림. 제가 3년 전부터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저의 진짜 찐 아이템인데요. 일단 피부 장벽의 중요한 요소가 다 들어있습니다. 피부의 천연 보호 성분인 세라마이드, 피부 장벽과 보습을 유지시켜줄 수 있는 판테놀, 세라마이드 합성을 촉진하는 피토스핑고신이 각각 5000ppm 고함량으로 들어있습니다. 또한 피부 장벽 크림이니만큼 피부에 자극되는 요소는 없어야겠죠? 피부 자극 제로, 민감성 제로, EWG 올 그린 등급. 네, 그래서 순하게 누구나 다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크림은 그냥 일반 이제 기초 단계에서 크림으로 쓰셔도 좋지만 피부가 민감하고 수분도가 확 떨어져서 푸석푸석하고 이제 나이에 비해서 주름이 더 심하신 분들은 장벽 크림으로 팩을 해주시면 정말 정말 좋은데요. 그냥 피부가 좀 살아나는 느낌이 들어요. 일단 먼저 가장 쉬운 방법은 이렇게 기초 단계를 크림까지 다 하시고 나서 이렇게 이제 장벽 크림을 쫀쫀하죠. 그쵸? 요 장벽 크림을 두둑하게 이렇게 그냥 좀 뭐랄까요? 팩 얹혀 놓듯이 수면팩처럼 바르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근데 코 부분은 너무 두껍게는 바르지 마세요. 모공이 열릴 수 있거든요. 내 장벽 살린다 생각하고 이렇게 <laughs> 두툼하게 좀 발라주세요. 뭐야? 이러실 수 있는데요. 수면팩은 이렇게 좀 도톰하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싹 이제 스며들어서 다음날 아침 좀 얼굴이 좋아져요, 확실히. 그리고 다음은 요 장벽 크림으로 꼼꼼하게 특별한 관리를 하는 방법입니다. 같은 라인에 요 토너 패드를 활용할 건데요. 보시면 pore minimizing 토너 패드, 즉 모공을 확 줄여준다는 그런 패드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모공이 큰 타입이라서 이걸 쓰고 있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집게가 내장되어 있어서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거 사은품으로 나가요. <laughs> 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요. 각질 정리, 피부 결 정리를 먼저 이렇게 좀 해주세요. 그리고 이 필라핑고신 장벽 크림, 알로에 겔, 이렇게 순수한 콜라겐 분말가루 이런 것들을 잘 섞으셔서 콜라겐 장벽 크림 팩을 해주시면 훨씬 더 주름도 장벽도 팽팽해집니다. 장벽 크림 반 스푼, 알로에 겔 반 스푼, 그리고 콜라겐 가루도 반 스푼, 즉 1대1대1 비율로 이거를 좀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네, 간단하죠? 그리고 마치 무슨 요거트 팩 같은데 이렇게 팩을 하시면은요, 콜라겐은 쏙 집어 넣으면서 장벽 크림으로 피부 대문을 콱 이렇게 잠가버려서 수분도 콜라겐도 빠져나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장벽 크림 자체에도 여러 가지 좋은 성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이렇게 바르시면 되는데요. 보세요. <laughs> 윤기가 잘잘잘 납니다. 네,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시고 그냥 주무셔도 되고, 피부가 조금 예민하시거나 그냥 깔끔하게 잘래 하시면은 한 30분 정도 있다가 요거를 물세안으로 가볍게 헹궈내시고 다시 한번 장벽 크림으로 내 피부 대문을 콱 잠가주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요것도 보세요. 사은품으로 나갑니다. <laughs> 네. 이렇게 보시면은 빨갛게 이렇게 캡슐이 있어요. 요게 바로 보습 캡슐이고요. 미백 트리플 3대 요소인 글루타치온, 나이아신아마이드, 트라넥사민산 등등이 고함량으로 들어있습니다. 2주 후 피부 톤 개선이 1.01% 좋아졌다는 그런 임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촉촉합니다. 그래서 요거 에센스처럼 쓰시면 되는데, 세럼 쓰실 때는요, 이렇게 손바닥에다가 놓으시고 손 온도를 이용해서 이 캡슐을 요 젤과 완전히 하나가 되도록 좀 녹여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가장 극대화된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간혹 요 캡슐이 안 녹은 채로 이렇게 발릴 때가 있긴 있어요. 그럴 때는 서서히 피부 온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스며들지만 그게 좀 예민하시다 그러신 분들은 저는 나이트용으로 도톰하게 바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 핑고 크림도 그렇고 미백 트리플 에센스도 그렇고 요것들이 다 좀 고용량이에요. 예, 나이트 케어로 바르기는 딱이죠. 그쵸? 그래서 수면팩 혹은 팩 베이스 이렇게 활용하시기에는 완전 강추드리는 크림입니다. 지금 daily miracle 공구에서 요 너무너무 괜찮은 제품들을 부담 없이 마음껏 진짜 너무너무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특별 공구가로 진행을 할 건데요. 요 셀피쉬 핑고크림 75ml 두 개 가격이 본품가는 두 개 합쳐서 56,000원인데 지금 19,800원, 즉 하나당 9,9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우리 장벽 세우는 거예요. 그죠? 세 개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모공을 조이는 pore minimizing 요 토너 패드를 드리고요. 미백이 신경 쓰여 하실 때는 이렇게 3개 세트 사시면 미백 트리플 세럼을 증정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쓸지 요거를 쓸지는 선택해서 고르시면 돼요. 근데 요 3개 가격이 29,700원입니다. 74% 할인된 가격이에요. 너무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 저도 깜짝 놀랐어요. 여쭤보니까 제가 수년 전부터 진짜 찐으로 잘 활용하고 있다고 감사 의미로 파격 혜택 주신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기회는 놓치시면 안 되겠죠. 공구 기간은 3월 2일부터 8일까지 일주일간 진행이 되고요. 재생크림과 더불어 저는 이 장벽크림은 정말 오랜 기간 좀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가격 부담 없으니까 일단 팍팍 쓰세요. 그리고 낮에 집에 계실 때는 2시간에 한 번씩 넉넉하게 덧바르셔도 너무 좋습니다. 네, 이제 봄으로 바뀌는 이런 환절기에는 미세먼지도 많아지고 또 자글자글 푸석푸석 얼굴이 더 망가지기 마련인데, 요럴 때 저렴하게 피부장벽 세우셔야죠. 그쵸? 그러면 피부가 튼튼해지기 때문에 주름, 재생, 기미, 보습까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점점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통장도 그렇고 피부도 그렇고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빠져나가지 못하게 꽉 지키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 피부 대문, 요 오브베이스로 한번 꽉 잠그시고 피부도 수분도 콜라겐도 꽉 잡으시는 거 어떨까요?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클릭하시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내 피부는 내가 지킨다. 이번 공구도 놓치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꿀팁, 좋은 제품으로 찾아뵐게요. 공구 놓치지 마세요. 안녕.